나를 처참히 죽인다고 누가? 어딘가요, 거기? 이거를. 수상스키. 수상스키. 이제 수상스키가 널리 널리 퍼지고 있는 거지. <laughs> 아, 오늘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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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샤샤샤샤샥 했거든요. 오히려 나요? <laughs> 샤샤샤샤샤. 약간 부었어요. 전문가 입장에서 말씀드립니다. 잠깐. 뭐야, 잠깐만. 잠깐만. 잘못했어. 아, 잘못했어! <laughs> 이러면 안 돼. 실패했어요. 그냥 소환을 기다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니, 방금은 이렇게 배 안쪽으로 들어가지면 안 됩니다. 이거 주의해야 돼요. 아니, 보여드리려고 했는데. 하, 나 참. 소환해 주십시오. 나를 가운데 두고 동서남북으로 둘러싸서 나를 처참히 죽인다고 누가? 내가 죽여버려? 어딘가요, 거기? 어딘가요? 토토리가 죽이러 간다. <laughs> 내싱 월이 원정대 부근이요. 토토리님, 호드를 좀 혼내주세요. 기죽여 공석이. <laughs> 저분 그분이잖아. <laughs> 이상한 소문 내지 마. <laughs> 하마검은 팩트지. 4명이야 근데? 무섭네. 하하, 혼내주겠어. 제가 혼내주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? 저 법사 고수임. 안 돼! 나 너무 부끄러워지잖아. 나중에 죽으면 어쩌려고. <laughs> 있네. 나즈페리티? 아니야, 어디지? 어디냐? 나즈페리티 호수 왼쪽에 내싱월이? <laughs> 너무 구체적이야. 얼라를 괴롭힌다고? 가만두지 않겠다. 때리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좋아, 우리 팀을 먹어서. 아! 아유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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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역시 간지시네요. 아니, 난 혼자였어. 여기 뭐야? 호드냐? 호드 같죠? 얘는 호드인지 모르겠네.
호두일까? 20분 동안 한동안. 아니, 두 번 죽긴 했지, 내가. 가던 보안관입니다. <laughs> 아니요, 안 됩니다. 아, 그런 건 허용하지 않아요. <laughs> 악질이라고 해서 이제 잡아드립니다. 어, 뭐야? 언제 왔냐? 아, 나 근데 양을 까먹었어. <laughs> 날 먼저 치네. 토토리 이용권 사기도 당한 것 같다고? 뭔 사기야! <laughs> 한 명 죽였다고. 오, 입어볼까요? 고. 와! 오! 아! <laughs> 아이고, 이거 너무 귀엽다. <laughs> 이거를 이렇게 먹지 않고요. 저는 항상 여기다 이렇게 내려놔요. 내린 다음에 이거를 쓱 해서 하면 이만큼 다 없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 드세요. 저는 안 핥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아요. 대신에 여기 다 남아있지요? 아주 좋은 팁이었죠? 아쉬워. <laughs> 저 거기 있음 잠시만. 호두 삼거리에 있다고? 아! <laughs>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<laughs> 삼거리. <laughs> 바로 보고 되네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, 게리님. 뭔지. <laughs> 그분은 서비스. <laughs> 우리 친구라고. <laughs> 저기 있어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반가, 반가. 이거 키면 시작입니다. 이거 킵니다. 시작. 자, 시작. 와우. 와우. 나가서, 오우. 와우. 어우, 야. Yes. Wow, wow. 더 어려우시네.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? 왜 안 되냐, 이게? 뭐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것밖에 긴 거야? 한 번 더 할까요? 뭐야, 건방으로 싸웠다고? 빵 쳐서 잡은 거임? <laughs> 당신은 진정한 얼라예요. 아니, 근데 왜 얼회 같은 게 안 먹혀? 깜짝 놀랐네. 그냥 방패치기도 안 했다고? 봐준 거였어? 파이팅!
<laughs> 아! 어, 야야야. 아, 야, 무서워! 5번! 아! 야! 왜 안 먹히냐고! 아! <laughs> 아, 당황스럽네. 원료가 계속 안 먹혀. <laughs> 아, 양변시킬까, 그냥? 응, 양변시키면 계속 피만 채워지니까 그게 아까워요. 그래도 양변해요? 어차피 뚜까 패면 됨? <laughs> 양변에서 자유물약 끝날 때까지 기다리다 공격. <laughs> 자유물약 고급 물약 아닌가? 비싼 거 아닌가? <laughs> 전력을 다 한다고? <laughs> 다 안 쓰는 거 어때요? <laughs> 아, 이런 게 어딨어! <laughs> 야! 그래도 괜찮아. 아, 이걸 왜 썼냐? 왜 이게 안 돼? 왜 안 되지? 아, 이게 안, 뭐야. 아, 안 됐었어. 엄청 쉽네? 역시 전사. <laughs> Yes! <laughs> 재밌어. <laughs> Nice. 딴딴. <laughs> 이거 좋네.
To put in words how the colors are blue.